그냥 할 테니까 수업. 지금 숙제 했니?
아,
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 이거 숙제. 새책 숙제. 솔직하게 얘기해. 안 했어?
아무 숙제 있었어.
그래, 너 일찍 와줬으니까 봐줄게.
아,
아야, 진짜 미쳐버리겠다.
나 죽었어요.
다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장례식을 몇 개를 치러야 되는 거야? 어?
아, 미친데.
미친 거 아니야? 어디 수업을 이렇게 늦냐? 그걸 다 안 온 거잖아.
온다고는 했어요.
어? 원래 온다는 뭐 얘기도 없었는데.
온다고는 했어요.
뭐 안 온다는 얘기가 없었으면 와야 되는 게 맞지.
아, 노래방에서 연락을 미리 해야지.
어. 그니까 굳이 왜 연락을 안 하고 그지?
노지우 연락해볼까요?
아니, 하지 마. 오겠지, 알았어.
왜요?
내가 볼 때 노지우 누구냐 또 지금 안 온 애들 누구지?
이민석, 이민석.
이민석, 정세훈 같이 있는 거 아니야? 동주는 반을 바꿨어. 동주 반 바뀐 거 알아 얘들아? 걔 화목토로 바꿨어. 어제 왔었어 그래서. 어.
어, 한 시간 전이에요.
뭐가 한 시간 전에?
활동.
뭐 했었나? 뭐 일단 야, 우리 이걸 봐보자. 지우 그거 이제 집어넣고 핸드폰 봐보자. 1번에 뭐가 나와야 될까? 일단 이 뒤 괄호에 쳐져 있는 동사를 이 보기의 시제들 중에 하나로 바꾸면 되는 거야. 현재형은 어떻게 쓰면 돼? 그대로 쓰면 되죠. 과거형은 ed 붙이고, 그지? 보통 일반적으로 현재 진행형은 ing, 과거 진행형은 아 뭐냐, 비동사의 ing, 과거 진행형은 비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ing죠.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로 골라서 넣으면 되는 거야. 1번에 다야 뭘까요? 뒤에 있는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동사가 들어가면 돼. 뭐가 들어갈까요? 워킹? 왜?
오늘은 아니니까.
요즘이니까 이건 줄치고. 이게 these days가 요즘이란 뜻이거든. 요즘. These days 요즘이야. 오늘이 아니죠. 오늘이. 그래서 여기는 뭐가 나와야 되냐? 뭐가 나와야 될까요? 워크가 나와야 됩니다. 왜? 적어놔. 현재의 습관. 내가 요즘 하고 있는 거는 뭘로 적어준다 그랬어, 얘들아? 현재 시제로 적어줘요. 현재 시제로. 오케이? 현재의 습관. 조현재의 습관이 아니다, 얘들아. 지금 우리 학원 다니는 애들 중에 같은 반인 애 없냐? 지금?
없을걸요? 아, 그 주원이요.
주원이?
A반.
아, 주원이? 아. 세원이 왔어? 야, 이민섭이랑 노주 어디 갔어? 몰라? 너 왜 늦었어? 왜 늦었어? 아니, 그냥 얘기해. 자리 앉고 일단. 세원 앞에 앉아. 여기, 여기. 지우 뒷자리. 어? 그냥 늦은 거야? 너 오늘 학교 일찍 끝났다며, 임마. 어? 그지? <laughs> 근데 왜 늦었냐고.
이유가 없어? 어머니한테 전화 한번 드려야겠는데. 세훈이가 이유 없이 늦더라고요. <laughs> 야, 웬만하면 늦지 마라, 에? 저도 한 명 더 들어와. 아니네, 선생님인가? 예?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핸드폰 드려라, 지우야. 야, 핸드폰이 그렇게 좋냐?
볼 뻔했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의 습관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뭘 쓴다? Walk를 현재 시제를 써준다. 그래서 이건 해석을 어떻게 해? 요즘 나는 걷는다. 어디로? 학교로. For the exercise. 뭐를 위해? 운동을 위해 학교로 걸어간다. 라는 현재의 습관을 나타내 주는 거죠. 내가 요즘 날 하고 있는 거 어느 하루에 정해져, 어느 하루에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야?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이거 습관인 거야. 현재의 습관. 이런 경우에는 현재 습관을 쓸 때는 현재 시제를 씁니다. 이번엔 세훈아, 뭐 들어갈까?
Receive.
오, 좋았어. 왜? 왜 과거 시제야? 과거형이야? 세훈아. 숙제는 했지? 했네. 잘했네. 어? 왜 과거 시제야?
The other day라고 지난 날이라서.
어어. 너 답지 있냐? 완벽했는데 근데? 맞아. 완벽해. 그거 하나만 딱 집어주면 되는 거였거든. 괜한 소리 하나도 없이 완전 완전했어 그냥. The other day가 무슨 뜻일까? 얘들아.
다른.
다른 날. 그 전에 있었던 다른 날 말하는 거야. 이거 기억해? 이거 뭐였는지? 화법 전환에서 배웠던 거지, 얘들아. 우리가 내가 말하는 거였으면, 내가 그걸 했던 거였으면은 yesterday라고 써도 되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쓴 거다? The other day라고 저거는 이게 과거 시점이죠. 과거 시점. The other day가 전에 어떤 날을 말하는 거야. 전에 있었던 어떤 날. 그래서 뭐가 나와야 됩니까? Received. 과거형이 나와야 됩니다. 뭐에 주목을 해야 돼, 얘들아? 얘네 다 뭐에 주목을 해야 되냐면 시간을 알려주는, 이거 적어놔. 부사구의 부사에 주목해야 돼, 항상. 지금 여기서도 세훈이가 딱 집어준 게 뭐였어? 그게 부사였던 거야. 이 2번에서 시점을 알려주는 부사는 the other day인 거야. 그지? 내가 그 책을 전에 어떤 날에 받았었다 라는 거야. 얘들 알겠지? And I look forward to reading it. 그래서 나는 look forward to는 무슨 뜻이야? 기대하다라는 뜻이야. 기대하다. 뭐뭐를 기대하다. 뭐를 기대한다? 그것을 읽을 것을 기대를 하고 있대. The other day가 과거 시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 시점.
아주 좋았어, 정세훈. 세훈이 멋있다. 야. 숙제하느라 늦었구나. 그지? 그건 아닌가? <laughs> 야, 3번에 김주.
저 모르죠.
모르죠? 당당하게 모르죠? 씨. 우린 초코송이처럼 해가지고 씨.
예?
초코송이 아니야, 너 초코송이?
폭탄머리.
폭탄머리야?
예.
너 그 스트레이트펌 한다 그랬지, 이거. 여기를 엄청 세게 했네, 그지? 스트레이트펌 하는 거 아니야, 너? 매일 하는 거야, 너 이거? 고데기? 고데기는 안 하고?
아, 아주 아파요.
어떤 거라고?
고데기 아주 아파요. 매직이랑.
매직이라고 해, 요즘에는? 여자들 고데기 쓰잖아, 그지? 아, 매직을 한 거라고, 네가. 아, 근데 넌 내가 볼 때 스트레이트펌 해도 될 것 같아.
그게 뭐예요?
그 이렇게 생머리로 만드는 거. 펌인데 일자로 피는 거야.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꼬는 게 아니라.
아니,
뭐 한번 그거 물어봐봐. 근데 좀 비싸, 그거. 스트레이트펌 얼마지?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어머니가 내신 돈이니까. <laughs> 한 4, 5만 원 할걸? 아무튼 3번. Most of us already know that water 뭐야? become이 뭐가 돼야 될까?
예, 예, 예.
잘 생각해봐. 이거 힌트 줄게. 우리 대부분의 우리가 이미 아는 것이 뭐야? 진리야, 진리 이거. 이거 진리야, 진리. 진리는 뭐가 돼야 될까? 야, 진리잖아. 너 중력이 있다는 사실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과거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럴 것이고 지금도 그렇지. 그럼 뭘 쓸까, 시제를? 과거에만 그랬던 거면 과거 시제 쓰면 되잖아. 근데
어떻게 해요?
그대로 becomes. 근데 이거는 water는 셀 수가 없으니까 becomes가 되는 게 맞습니다. becomes. 왜? 진리니까. 이거 진리라고 쓴 거다, 얘들아. 진리. 진지가 아니라. 미안한데. 진리야, 진리. 그래서 뭐야? Most of us가 주어죠. 대부분의 우리는 이미, 여기서 이미란 뜻이야. 부사 already. 이미 안다. 뭐를? That water becomes ice at 0 Celsius. 0 Celsius. 0도씨에서 얼음이 된다는 것을 압니다. 오케이? Number 4. Charlie, can't you hear the phone? Answer it. Will you get it? 정세훈.
I'm watching.
뭐라고?
I'm watching.
너 누구랑 같이 풀었지? 왜 이렇게 완벽해? 왜? 이거 뭡니까? 현재 진행형이죠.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ing. 그지? 왜? 왜 was가 아니라 과거 진행형이 아니라 이거야?
이거는 마땅한 시제가 없어. 마땅히 이걸 알려줄 수 있는 부사가 없어. 왜? 이거 엄마가 뭐라 그랬어? 찰리야, can't you hear the phone? 야, 전화기 안 들려? Answer it. 좀 전화 좀 받아라. 라고 하니까 뭐래? 야, 엄마가 좀 받아줘요. 받아줄 수 있겠어요? 내가 뭐 하고 있으니까. I am watching my favorite TV show. 내가 지금 뭘 보고 있으니까? 가장 좋아하는 TV쇼를 보고 있으니까. 그지? 문맥상 어떻게 돼야 돼? 내가 과거 진행형이었으면 나 그때 그거 보고 있었으니까 지금 대답 못해가 될 수 있어, 없어? 안 될 거 아니야. 지금이잖아, 지금. 그지? 엄마가 대답을 하라는 거는. 잘했어, 세훈이. 5번에 The first World Cup, The first World Cup. 김지우. Be동사입니다. 이거 be동사. Be동사 말하는 거야. Be동사가 시제가 어떻게 돼야 될까?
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일단 3인칭 단수잖아, 그지? 그럼 is야 was야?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돼. 현재형이냐 과거형이냐. Is야 was야.
과거형, 과거형.
어? 왜? 왜? 맞아.
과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왜?
First 월드컵 처음.
그래. 첫 번째 월드컵이면 언제 열렸겠어, 얘들아? 작년에 열렸어?
아니, 1900년.
올해 열려? 아니지. 더럽게 오래전에 열렸을 거 아니야. 그지? 첫 번째 월드컵은 was held. 이거 무슨 문장이야, 얘들아? 무슨 문장이야? 응? 아, 이거 적어놓자. 이거 아까 위에 거. 현재 진행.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이었으니까 이거 무슨 문장이야? Was held. Be PP네. 이거 뭔지 아는 사람. 그리고 이거 앞에 뒤에 보면 나오죠. 이거 과거 시점이네. 과거 시점. 우루과이의 몬테비데오라는 곳에서 1930년에 열렸대. Was held. 이거 수동태죠, 수동태. 기억하니? 이게 열려진 거잖아. held가 주최된 이런 뜻이야. 개최된, 개최된. 어디서? 1930년에. 어디서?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오케이? Number 6. 다이아. 6번에 뭐가 들어갈까요? I heard? 방금 얘기한 거야? 다이아? 맞아. I first. 나는 처음으로 들었어. 근데 어디서 유추할 수가 있어, 다이아? 이거를. Yes. Perfect. 좋았어. 이게 뭐야? 이 when 절이 뭐야? 접속사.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미안하다.
아, 접속사 when 맞네. 미안하다. 접속사 when이 이끄는 무슨 절? 시간을 알려주는 부사절이죠. 그래서 뭐야? 내가 대략 13살이었을 때니까 내가 처음으로 예전에 들었던 거니까 당연히 그래서 과거 시점이니까 heard가 돼야 됩니다. heard. 들었었다. 들었다. 그지? 너네 이런 노래가 있니? 아직도 옛날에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기억하는? 너 노래 좋아하냐? 요즘 애들 음악 뭐 듣냐? 뭐 쇼미더머니?
아니요.
그럼 뭐?
아무거나.
어떤 거?
아무거나 다.
나무?
아무거나 다.
아무거나 다? 요즘 뭐가 유명하냐 너네? 너네 세대가 무슨 노래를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세대가. 힙합 말고 발라드? 이런 거 좋아해? 요즘 뭐 듣냐 니들 진짜.
유명한 거는 많이
어, 어떤 거?
그런 EDM 같은 거 많이
EDM 같은 거? 그런 거는 약간 개인 취향이 강하잖아. 대중적인 게 뭐가 있지?
레고 팝송.
외국 팝송? 뭐 저스틴 비버 이런 거?
예, 그럴 수 있죠.
저스틴 비버 유명해. 그지?
뭐, 다 그런 것도 있죠.
저스틴 비버 아니면 뭐가 있지? 요즘에? 아, 찰리 푸스?
찰리 푸스?
찰리 푸스 좋지. 또 누구 있지? 뭐 그러니까 힙합이야 뭐 힙합이니까 그지?
이매진 드래곤?
이매진 드래곤도 유명하고 누가 있지? 뭐 더 위켄드? 그런 거? 다 그냥 듣는 거야?
그냥 다 유명한 노래들.
어, 요즘에 듣는구나. 그런 걸 듣는구나. 하긴 뭐 요즘 인터넷이 워낙 발달해 있어서. 옛날엔 팝송 뭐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뭐 아무튼 옛날엔 그랬다. Number seven. While I 김주.
예.
힌트.
7번이요? 7번이요.
어, 7번. 과거죠, 과거. 어떻게 바꿔야 돼? 근데 세 자리가 비네? 아, 두 자리가 비네?
어, 하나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어?
앞 들어가야 될 게 뭐예요?
앞에 일단 뭐 들어가야 돼, 여기?
Was.
과거 진행형이죠, 이거. 그러면 was. 동사 뭐냐고.
Was 어, 아니,
과거 시트? 과거 진행형.
어,
뭐야?
과거 진행이요?
어.
모르겠어요.
진행이잖아. 그럼 어떻게 써야 돼?
뭐,
뭐? 뭐 ing, ing. 과거 진행형. 과거 진행형. 왜? 뭐뭐 동안이란 뜻의 접속사죠.
지금
그래, 지금부터 알면 돼. 야, 진행형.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어제 나의 차를 wash, 닦고 있는 동안에, 세차하는 동안에 뭘 발견했어? 자그마한 스크래치를 발견했대. 누가 긁고 간 거야. 빡쳐 안 빡쳐? 더럽게 빡치죠. 세차하는데 내가 몰랐던 스크래치가 있어. 블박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아, 니네 차가 없어 봤구나. 개빡치지. 왜? 알 수가 없잖아. 누가 긁었는지. 찾아가서 족쳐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 아주 화나는 일이지. 나중에 니들 물건이 생기면 알게 될 거야. 비싼 건데 몰라. 블박이 없어. 혹은 블박이 3일, 그게 얼마더라? 한 일주일 되면 리셋이 되거든? 근데 그 일주일 안에 안 잡혀 있어. 그럼 어떻게 된다? 화가 이빠이 난다. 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이걸 내가 한 게 아닌데 내가 돈을 내주고 고쳐야 돼. 그런 겁니다. 8번에 I was crying because of the pain, but he 다야. 일단 이게 과거 진행형이야. 이게. 그지? 그래서 뭐냐? 응? Yes. 왜? 왜? 이거 되게 좋은 문장이야, 얘들아. 이거 체크해놔. Was crying 과거 진행형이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이게 과거 진행형이란 소리는 이 시점이 일단 뭐야? 과거죠, 과거. 그래서 내가 울고 있었대. 언제? 뭐 때문에? Because of는 전치사. 뭐뭐 때문에라는 뜻의 전치사지. 뒤에 뭐가 와? 명사가 오지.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 울고 있었어? 뭐 때문에 울고 있었어, 지우야? 뭐 때문에 울고 있었어? The pain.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보통 저거 왜 좋아해요?
그렇지. 너 좋아하잖아. 그러려고 맨날 나한테 덤비는 거 아니야?
뭘요?
어? 고통을 좋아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너 복싱도 하잖아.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건 뭔 상관이에요?
<laughs> 맞으려고, 맞으려고. 고통 때문에 울고 있었다, 내가. 그러나 그가 흑기사가 나타났어. 그가 나를 어떻게 만들어줬다? 편안하게 편안함을 느끼게 만들어주었다. Right away가 뭘까? 이걸로 우리가 시점을 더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거야. 과거 진행형인데 right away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right away가 줄치고 써놔야 돼. 바로란 뜻이야. 바로 혹은 직후. 바로 말고 그때, 그때 혹은 그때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뭐야? 내가 고통 때문에 울고 있을 때 그가 바로 나를 만들어 주었어. 어떻게? 편안함을 느끼게 만들어 주었어. 애인이겠죠?
아, 애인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그지? 뭐 그냥 좋은 사람일 수도 있겠지. 그지? 이걸 다 사랑으로 결부지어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그건가? 아무튼 Number two. Number two. 밑줄 친 동사가 실제로 나타나는 때를 보기에서 골라 그 기호를 쓰세요. 1번. 이거 쉽지? 다혜야. 아, 세훈아.
네.
A? Yes. 이거 해석 어떻게 해? 해봐.
아버지는 호텔 셰프로 일했습니다.
호텔에서, 그렇죠. 이거 얘들아, 선생님 자른 대로 잘라. As a chef가 뭐야 이거? 전치사 명사구죠. 그지? 이거는 뭐를 나타내주는 부사고 이거는 부사의 역할이 뭐기 때문에 부연 설명이잖아. 그지? 뭐를 알려주는 부사인 거야. 하나하나가. 우리 아빠가 주어, 동사, 일한다. 근데 어디서? In a hotel. 장소를 알려주는 부사인 거고, 그지? 호텔에서 as a chef. 이건 뭘 알려주는? 뭐뭐로서 직업을 알려주는, 위치를 알려주는 부사인 겁니다. 오케이? 부사구인 거야, 부사구. 그래서 이게 왜 현재 진행형이 쓰였어? 이게 뭐니까? 야, 아빠가 지금 일하고 있는 거야? 아니잖아. 지금 그 일요일에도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 왜? 이게 뭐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 현재형을 쓰는 거야. 현재의 뭐니까? 앞에 봐봐, 재훈아. 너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지금. 현재형을 쓰는 경우들 중에 이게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될까요? 앞에 보면 나와. 현재 A에 있겠죠. 유닛 1의 A에, A 부분에. 현재 동작이야? 세훈아? 그럼 뭐야? 현재 습관 반복적 행동도 아니잖아. 그지? 그럼 뭐야? 현재
일반 사실.
땡. <laughs> 현재 상태. 일반 사실은 뭐 말하는 거야? 아니, 너 이거 근데 이거는 말이 조금 그런 거라서 모를 수도 있는데 일반 사실이라 하면 진리 말하는 거야. 진리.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해가 동쪽에서 뜬다. 진리 아니야. 그게 일반 사실이야. 진리가 아니라고? 그럼 해가 서쪽에서 뜨냐? 세훈이는? <laughs> 서쪽 바라보면서 해가 오늘 어디서 떴냐 이러고 바라보는 거? 해는 동쪽에서 뜨지 항상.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Number two. 다이아. Number two 해주세요.
어? B? C? 오, 맞았어. 이거는 C입니다. 왜? 이건 C가 맞아. 왜 C일까요? 봐봐, 이거 그냥 시제로만 보면은 현재형이잖아. 근데 왜 C일까? 어떤 부분에? 어? Yes, 좋았어. In an hour. 한 시간 안에. 이거 현재형을 언제 쓰는 경우에 속해, 얘들아? 한 시간 안에. 우리는 한 시간 안에 대구를 향해 떠난다. 이거 뭐야? 뭘 나타내 주는 거야? 적어놔, 얘들아. 가까운 미래. 가까운 미래는 뭘로 쓴다? 현재형으로 쓴다. 오케이? 가까운 미래는 현재형으로 써도 돼. 내가 I hit you 하면 뭐야? I will hit you라고 안 해도 돼. 내가 지금 곧 때리러 가는 거야. I hit you and I'll send you to a hospital 하면 뭐야? 내가 지금 널 때리고 너를 미래의 병원으로 보낼 것이다. 오케이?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거야. Number 3. 누가 안 시켰지? 김지우.
미래.
어?
미래.
왜?
현재 진행이에요.
맞아. 미래 맞아. 왜 맞을까? 이거 문맥상 파악하는 게 맞아야 돼. This year, 올해. This year이 올해야, 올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are coming, 온대.
크리스마스.
근데 현재 진행형이잖아, 시제는, 그지? 근데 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게 뭘까?
크리스마스.
이것도 맞아, 크리스마스. 이 두 부분에 줄치고 이것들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왜 현재 진행형이 쓰여? 현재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에 예정된 일의 경우에는 뭐가 쓰인다? 현재 진행형이 쓰인다. 오케이? 4번은 뭐야, 세훈아? Yes, B. 제이는 내 말을 나를 듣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음악을 듣고 있기 때문에. 그지? 듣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 현재니까 그녀가 지금 듣고 있기 때문에 못 듣는 거다. B입니다. 5번에 다해.
어? B? 현재 진행형? 땡! 이건 아닙니다. 봐봐. 이 반이 어떻다라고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거잖아. 현재의 뭘까? 이거는 정답은 A야. 현재의 뭐뭐로 구성되다. 현재의 상태 말해주는 거야. 현재 상태. 오케이? 6번에 지우, if you take the subway, you'll get there on time. If you take the subway.
A.
맞아. 왜? 뒤에 뭐가 나왔어? Will. 나왔지? 이거 뭐야? If절이 무슨 부사절이야, 얘들아? 뭘 만들어주는? 뭐뭐 한다면, 뭐뭐 한다면 뭐야? 조건 부사절이죠. 조건 부사절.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기차를 탄다면, 너가 내가 지하철을 탄다면 미래에 탄다면이지. 근데 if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쓸 수 있다 없다? 미래 시제가 쓰일 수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써줬지만 사실은 뭐다? 미래형인 거다. 그래서 C입니다. C. Number 7. 세훈아.
C.
맞아. 왜? 이거 뭐야?
늦지 말라 했으니까.
가까운 미래 예정. 이겠죠. 가까운 미래 예정이나 혹은 가까운 미래. 현재 진행형이나 현재형을 쓰죠. 가까운 미래입니다. 그렇지. 늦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 소리는 아직은 내시가 안 됐다는 소리겠지. 가까운 미래를 알려주는 현재형입니다. 현재형. 오, 좋았어. 다들 잘하는구나. 얘네들은 문맥상 파악을 하는 게 맞아. 야, 힘드냐? 얘들아? 힘들어? 야, 우리 몇 시에 끝나지, 수업?
5분이요.
5분? 거의 다 끝났네. 그럼 여기까지 하자.
에이.
야, 숙제.
예?
숙제, 숙제. 너네가 다다음 금요일날 나랑 수업이 있나? 월요일날 수업 있지?
금요일날 없어요.
응?
금요일날 없어요.
아, 근데 너네 다음 주부터 어차피 내신 하기는 하는데. 행복하냐? 야, 일단 숙제 끝내와. 그래도 알겠지? 오늘 숙제한 친구들은 숙제 없다. 그럼 오늘. 알겠지? 과연 이거를 애들한테 보내면 볼까 안 볼까?
봐요.
절대 안 본다에 내 손모가지 건다. 그지?
놀랄걸요?
<laughs> 내가 손모가지 걸었으니까.